선생님 말 잘 듣는다 들어주세요. 뭐야, 어디 갔어? <laughs> 자, 너네 아닌 것 같은데? 집중하세요. 선생님. 자, 하나, 둘, 셋! 하면 그때 드세요. 야, 아직 아니야. 설명을 잘 들어야 됩니다. 오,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. 좋습니다. 오, 좋아. 우리 지금 지금부터 저와 마술 함께 할 건데 잘할 수 있나요?
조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어차피 아주 비싼 종이컵이에요. <laughs> 상황에서 선생님이 제주도에서 협찬을 받고 있고 제주도에서 가장 유명한 제주 삼다수를 아주 쉬워요. 어, 가만히 있으면 돼요. 그냥 어, 저 첫 번째 종이컵에 이렇게 물을 그냥 절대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. 안 움직일 수 있나요?
네.
절대 안 움직일 수 있어요? 똑같이 머리 위에 올리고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이 하나, 둘, 셋 순서를 해주시면 눈 감고 큰 소리로 웃어야 됩니다.
네.
잘할 수 있죠?
네.
오케이, 다 같이 준비하시고요. 자, 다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준비. 자, 그럼 이 물을 우리 지금 머리에 부어도 돼요? 네. <laughs> 어, 자기들 얼굴 아니라고. 알겠어요. 자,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, 조금 믿어요? 많이 믿어요?
음, 많이 할 수도 있고 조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에이, 많이 믿어야지. 많이 믿어요.
박수, 박수, 박수. 아, 부탁합니다. 박수 부탁해요. 요! 아.